안녕하세요 여러분, LG전자 공식인증점 윈디입니다. 오늘 현장은 동대구역 e편한세상 센텀스퀘어에 나와 있습니다. 한번 현장 같이 둘러보시죠. 동대구역 바로 앞에 있는 초역세권 아파트라 입지가 정말 좋습니다. 바로 앞에는 신세계백화점까지 보이죠. 그동안 저희가 다배관 설치 사례를 많이 보여드렸는데 이번 현장은 단배관으로 시공이 되었습니다. 단배관은 하나의 배관에 여러 실 네 개를 연결하는 방식이라 용접 부위가 많습니다. 조금 더 손이 가지만 그만큼 마감이 깔끔하게 나온다는 장점이 있고요. 반대로 다배관은 실 네 개마다 각자의 배관이 연결되는 방식이라 배관 수가 많아지다 보니 마감이 조금 두꺼워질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에이에스나 유지보수는 훨씬 효율적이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제품 설치가 모두 완료되었고 팔사 타입의 four bay 구조라 큰 어려움 없이 무난하게 마무리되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before와 애프터 차이가 확실하게 느껴지실 겁니다. 오늘도 이렇게 새로운 공간을 완성합니다. 동대구역 e편한세상 센텀스퀘어 입주를 기다리고 계시는 고객님들, 시스템에어컨 설치 및 견적 상담은 왼쪽 위 상단 번호로 연락주시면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어느 현장이든 LG전자 공식인증점 윈디가 함께합니다. 다음 현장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